안녕하세요. 나도 할 수 있다 티비의 셀프입니다. 예, 오늘은 현관정 교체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정을 철물점에서 구입하였습니다. 네, 내부에 이렇게 현관정 실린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 본체의 제품이 있습니다. 네, 오늘 시공을 하게 될 방문, 방화문을 보도록 하시죠. 네, 오늘 이 현관정을 교체하게 될 건데요. 사실 실린더 저 교체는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 준비물은 현관정과 그리고 드라이버, 네, 전동 드라이버가 있으면 더 좋고요. 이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제품을 시공하겠습니다. 먼저 실린더의 내부에 있는 쪽을 왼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네. 네, 힘껏 돌려주세요. 어우, 꽉 됐다. 네. 꽉 돼 있는 경우는 옆으로 좀 흔들어서 페인트를 떼주시고 이렇게 왼쪽으로 힘을 줘서 돌려주게 됩니다. 아, 잘 풀리지가 않네요. 이런 경우는 음, 공구가 있다면 이런 공구를 사용하셔서 왼쪽으로 돌려서 여실 수 있습니다. 네, 역시 사람은 공구를 사용해야 일이 편해집니다. 혹시 집에 이런 공구가 없다면은 일자 드라이버하고 망치 같은 거 이제 뒤에서 두드릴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해서 이제 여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홈 부분 보이시죠? 여기 이쪽에다가 일자 드라이버를 이렇게 찔러 넣으신 다음에 뒤에서 탕탕탕 치면서 돌리시게 되면은 네, 풀리게 됩니다. 어느 정도 이 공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돌리셨다면 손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네, 현관정의 이 뒷부분을 이렇게 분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요 나사 두 개에, 네, 나사 두 개 보이시죠? 십자 드라이버로 요 두 개를 끌어주십니다.
네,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 방화문과 연결되어 있는 이 본체 쪽 요 나사 두 개도 같이 제거해 줍니다. 이 나사는 새 제품에 들어있기 때문에 버리셔도 상관없어요. 네, 이렇게 실린더 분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역순으로 새로운 제품을 네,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체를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제품 안에 들어있는 이 피스를 사용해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하얀색은 조금 뒤에 보여드릴 텐데 이제 안쪽 실린더와 그리고 바깥쪽 실린더를 이렇게 조립할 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잘 보관하시고요. 그러면 네, 요 나사, 네, 조그만 나사 두 개를 이쪽에 조립하도록 합니다. 네, 너무 꽉 안 조여주셔도 돼요. 네, 그러면 조립이 되었습니다. 그럼 바깥쪽 손잡이와 안쪽 손잡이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열쇠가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데 열쇠는 이따 쓰셔야 되니까 잘 놔두시고요. 네, 안쪽에 있는 이 컵 부분을 돌려가지고 예, 이 부분을 분리시킵니다. 열쇠 모양이 이쪽으로 가게끔 조립하시죠. 이 안쪽에 이 홈 부분이 제 열쇠가 돌아가는 것을 도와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방향을 잘 선택하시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열쇠 모양을 보시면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열쇠가 뒤로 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보통 이게 열쇠가 위로 가는 것이 정상적인 시공 방법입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요 네, 피스를 사용해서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흰색 두 개의 플라스틱이 있는데 이거는 예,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고요. 두 개 다 같은 방법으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본체하고 그 앞부분하고 너무 가까워지면은 열쇠가 잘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거니까 꼭 넣어 주셔야 돼요. 방화문의 간격을 조절해 주는 겁니다. 먼저 손으로 나사가 잘 들어갔는지 조여주시고요. 이제 나사가 잘 들어가지 않으면 네, 드라이버를 돌릴 때 나사산이 뭉개질 수 있어요. 주의하시고요. 요 나사를 조일 때도 너무 꽉 할 필요가 없어요. 지그시 예, 조금 뻑뻑하다 정도로 조여주시고 이제 앞에 있는 본체가 흔들리지 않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마무리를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부분. 요 보면 이쪽에 안쪽에 뒤에 잠금쇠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홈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도 이 안쪽 본체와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잘 찔러 넣어 주시면 좋아요. 먼저 요 기다란 막대 부분을 넣어주시고 흔들어서 요 위치를 잡아주십니다. 네, 이제 요 부분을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네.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시죠. 이제 실린더를 이렇게 돌렸는데 이쪽 부분에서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꽉 조여줘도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 지금은 또 괜찮아졌는데 지금 너무 꽉 조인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느슨하게 해주셔도 되고요. 안쪽에 있는 나사를 느슨하게 풀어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너무 뻑뻑한 경우는 안에 있는 나사가 너무 꽉 조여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느슨하게 해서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잘 됐는지 보실까요? 네, 시공이 잘 되었습니다. 열쇠도 네, 잘 됐습니다.